협회장을 왜 하시는 거예요? 그런 거 해결하라고 협회장 하시는 거 아니에요. 협회장 그만두세요. 지금이라도.
그런데 그런 부분보다는 한 삼, 사십 년 동안 이어져 온 규정,
여보세요, 회장님. 국가대표 선수가 신발이 안 맞아서 저 불편을 호소하고 경기력이 떨어진다고 호소를 하는데 그걸 풀어줄 생각을 해야지. 규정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무슨 규정이에요. 계약이 그렇게 돼 있는 거지.
그래서 그 규정을 바꾸려고 합...
계약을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.
네네, 바꾸겠습니다.
왜 인제 바꾸냐고요. 이 어린 선수가 올림픽 앞두고 저거 바꿔주시라고 열석 장이나 되는 여러 가지를 제출했는데 왜 인제 바꾸세요? 진즉 바꿨어야죠.
그때 당시에는
핑계대지 마시고요.
후원사와의 계약도 있고
어, 또 같은 말씀을 계속 하시네.
그 어쩔 수 없는 답변입니다.
회장님!
네.
어쩔 수 없는데 왜 거기 앉아 계세요?
예?
왜 회장을 계속하고 계시냐고.